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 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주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관은 재인도네시아 한인상공회의소 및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자카르타 무역관과 함께 팀 코리아 인도네시아 경제협력 파트너십 포럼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팀 코리아 플랫폼을 활용해 양국 간 무역과 투자 확대 방안을 논의하며 경제 분야에서 팀 코리아 인도네시아로의 협력 강화를 위한 초석을 마련하는 자리였습니다. 행사에는 에릭 토히르 국영기업부 장관, 제리 삼부아가 무역부 차관, 버나르디노 인도네시아 상공회의소 부회장 등 인도네시아 정부 고위 인사와 한국대사대리, 코참 회장, 코트라 무역관장 등 약 백여 명의 민관 대표가 참석했습니다. 에릭 토히르 장관은 양국 교역 규모를 두 배로 확대할 수 있을 것이라며 에너지와 보건 산업 분야에서 기술 교류를 통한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박수덕 주인도네시아 대한민국 대사대리는 한국이 인도네시아의 핵심 경제 협력 파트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양국이 상호 보완적 경제구조를 활용해 호혜적인 경제협력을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포럼에서는 인도네시아 무역부와 투자부가 각각 투자 촉진을 위한 규제 및 관행 개선 방안과 투자 인센티브 현실화 방안을 발표했고, 코트라와 한국산업연구원도 대인도네시아 투자 현황 및 경제협력의 기회 요인을 공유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의 차남인 카에상 팡아르비 사치스러운 사생활로 논란이 되며 인도네시아 부패방지위원회가 자금 출처 소명을 요구했습니다. 최근 카에상은 자가용 항공기를 이용해 미국으로 여행을 떠난 사실이 알려졌고, 부패방지위원회는 누가 여행 경비를 지불했는지 해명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번 논란은 카에상의 아내가 에스엔에스에 비행기 창문 사진과 미국에서의 고급 유모차 구매 및 사치스러운 생활 사진을 올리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네티즌들은 카에상 가족이 비싼 항공기 이용과 세관 신고 없는 명품 반입 의혹을 제기하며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카에상의 사치 논란은 그의 지방선거 출마 시도가 무산된 가운데 발생했습니다. 최근 카에상의 출마를 돕기 위한 선거법 개정 시도가 시민단체와 대학생들의 강력한 반발로 실패하면서 그의 출마는 좌절된 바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조코위 대통령 퇴임을 앞두고 그에 대한 비판을 더욱 증폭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민주주의의 상징으로 평가받았지만 최근 가족과 관련된 논란이 잇따라 그의 정치적 이미지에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대통령 당선인은 부동산 프로그램을 국가 경제의 핵심 동력으로 삼아 팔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 목표를 달성하려 합니다.
차기 정권 주택 태스크포스는 중국의 부동산 부문 성공 사례에서 영감을 받아 경제성장의 엔진으로 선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중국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부동산 부문이 지디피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연평균 십 퍼센트의 경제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부동산 부문은 국가 경제의 약 삼 퍼센트만 기여하고 있으며 약 삼천칠백만 채의 주택 공급이 필요하다고 태스크포스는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천칠백만 채의 주택이 거주 불가능한 상태이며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주택 부족량이 구백구십만 채에 이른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프라보워는 연간 삼백만 채의 주택을 건설하겠다고 공약했으며 이는 현 정부의 목표를 세 배로 상향한 것입니다. 프라보워의 첫 번째 전략은 자카르타 시정부와 협력하여 전통시장 위에 백오십삼 개 이상의 주택타워를 짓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주상복합으로 하층부는 시장 임대 공간으로 사용되고 상층부는 저소득 가정의 주거 공간이 될 예정입니다. 또 다른 전략은 국영철도 운영사와 협력하여 자카르타 대도시권 내 스물일곱 개 철도역 주변의 교통 중심 개발을 촉진하는 것입니다. 해당 지역들은 상업시설과 통합된 저렴한 아파트 단지로 개발될 예정이며 자카르타뿐만 아니라 스마랑, 수라바야, 반둥 등 주요 도시로 확장될 계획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삼십 일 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는 인도네시아 중앙은행과 양국 간 현지 통화 직거래 체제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오월 양해각서를 체결한 이후 올해 유월 세부 운영 지침에 합의한 결과 양국은 현지 통화 직거래를 통해 무역거래 효율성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이번 체제 가동에 따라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중앙은행은 양국에서 현지 통화 직거래에 참여할 은행들을 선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오는 구월 삼십일부터 수입기업은 원화를 이체하면 우리나라 은행이 인도네시아 현지 은행 내 루피아화 계좌에서 수출기업으로 직접 송금이 가능해집니다. 기존에는 원화를 달러로 환전 후 송금하고 이를 다시 루피아화로 환전하는 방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졌으나 직거래 체제 도입으로 거래 절차가 간소화되고 비용도 절감될 전망입니다. 한국은행은 이번 직거래 체제 출범으로 양국 간 무역이 촉진되고 금융협력도 강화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의과학연구소는 인도네시아의 다중 암 조기 진단 서비스 캔서파인드를 런칭하였습니다. 캔서파인드는 액체 생검 기술을 기반으로 한 최첨단 암 스크리닝 검사로 혈액 내 극미량의 암 유래 디엔에이를 검출해 여덟 가지 종류의 암을 동시에 진단하며 암 위치 예측까지 가능합니다. 캔서파인드는 조직검사 대신 간단한 채혈만으로 암 진단이 가능해 방사선 노출이나 내시경 검사에 따른 불편함을 줄이는 것이 장점입니다. 참고로 서울의과학연구소는 올해 일월 자카르타에 케이랩을 설립하며 글로벌 의료기관으로서의 입지를 강화해왔습니다. 이미경 서울의과학연구소 진단검사부문 원장은 이번 런칭이 인도네시아 암 조기 진단율 향상과 의료 발전에 기여하기를 바란다며 서비스의 이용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캔서파인드 플랫폼을 제공하는 아이엠비디엑스는 액체생검 기술을 기반으로 암 정밀의료 분야에서 고품질의 진단과 치료 솔루션을 제공하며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 다국적 의료기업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경찰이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야생 코뿔소 뿔과 코끼리 상아를 판매한 육십 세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남부 수마트라 경찰은 해당 남성이 페이스북을 통해 보호종 야생동물의 상품을 판매한다는 정보를 입수해 수사에 착수했으며 위장 거래를 통해 체포에 성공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남성의 자택에서 코뿔소 뿔 여덟 개와 코끼리 상아 다섯 개를 발견했으며 남성이 코뿔소 뿔 일 그램당 삼천오백만 루피아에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코뿔소 뿔 여덟 개의 총무게는 약 팔 킬로그램에 달하며 그 가치는 수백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인도네시아 환경부는 해당 남성이 유죄 판결을 받을 경우 최대 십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에서 불법 야생동물 거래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지만 높은 수익성 때문에 밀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도네시아의 야생 코뿔소 수는 여든 마리 정도로 급감했으며 전 세계적으로도 멸종 위기에 처한 수마트라 코뿔소는 쉰 마리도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